진짜 우리 요번에 나는 윤이 들어. 나 요번에 진짜 욕심 좀 내볼 거야. 내가 봤을 때 올해 팀 매형 인원이 제일 좋고, 그래서 올해 내 목표는 성적 향상 전국 5개 팀 안에 뽑히는 거야. 왜냐면 작년에 애들이 어차피 말아먹어줬거든. <laughs> 그래서 작년에 애들이 말아먹어줘가지고 성적 조금만 올리면 성적 우수에 뽑힐 수 있어. 아니 근데 여기 2학년들은 말아먹은 애는 없다, 참고로. 혹시 선배들이 말아먹을까 싶은데 얘들은 안 말아먹은 애들만 내가 다 뽑은 거고, 그 정도만 딱 가면 돼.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올해 가능성이 높아. 포기 안 하고 쭉 해줘. 제이야 고개 무조건 세로로만 끄덕이, 알겠지? 가로로 끄덕이지 마. 자, 그럼 가볼게. 정부의 역할. 자, 시장이 실패하다 보니까 정부가 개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공공재도 공급해주고 외부 불경제 같은 경우에는 단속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정부가 역할하는 방안에는 우선 편익과 비용을 고려해야 됩니다. 오케이? 너무 막 외부 불경제 하나하나 다 단속하다 보면 정부도 너무 인건비가 많이 듭니다. 비용이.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거죠. 그래서 불법 주차 같은 경우에도 분명 안 좋은 영향을 주잖아, 거기 사는 사람들한테. 근데 정부가 모든 도로를 불법 주차 단속에 아니면 좀 학생들이 많은 학교 주변이나 아니면 주변 집중 단속에 한 대로로만 해. 대로나 집중 단속하는 부분 해. 그래서 주로 불법 주차 단속도 가보면 거기가 표지판이 되어 있어. 주로 하는 데들이. 예, 그렇고. 자, 공공선택 이론은 뭐 요런 게, 뭐 이해관계자 행동 분석한다는데 분석해서 그냥 한다는 거야. 어느 정도 공공이 선택해서 한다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정부 실패 개념은 오히려 정부가 이렇게 개입을 했는데 오히려 정부가 더 실패해버리는 경우야. 최근에 좀 약간은 이슈일 수도 있지만 뭐 그런 거 부동산 정책 이런 것들 있지. 그러니까 오히려 정부가 부동산을 더 잘 공급하려고 그랬는데 오히려 정부가 부동산 가격을 더 올려버리는 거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요. 예, 이런 게 있습니다, 실제로. 자, 그래서 그런 게 정부 실패고, 그래서 이런 거 나머지 거 볼 필요 없고, 자, 나머지 거 볼 필요 없고 요거 갈게. 자, 세금의 종류는 주로 국세랑 지방세가 있습니다. 이건 밑줄 칠 필요 없어. 동두천시가 거두는 건 국세일까 지방세일까? 그냥 그 내용이야. 끝. 그 다음에 직접세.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직접세는 소득세가 대표적이지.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내는 거. 그리고 주로 상속 증여세. 여러분 부모님이 여러분한테 10억짜리 건물 물려줬어. 좋지. 그치? 세금 얼마 내야 될까? 한 3억에서 4억 냅니다. 돌아가실 때 주면 상속세. 돌아가시기 전에 주면 증여세. 방법이 없어. 요래 내야 됩니다. 근데 최근에 새로운 편법이 아니라 절세 방법. 절세 방법이 있지. 그래. 그거 있대. 아니, 나도 최근에 들어봤는데 요번에 바뀐다 하대. 그 10년에 1억 5천인가 1억 단인가 이 정도는 주면 그거는 증여세나 뭐 이런 거를 안 내는 방법으로 바뀐다대. 그 엄마 아빠 보고 미리 줄 재산 있으면 미리 미리 조금씩 달라고 했다간 한 대 맞겠지, 알겠지? 집에 가서 <laughs> 한 대 맞을 수 있어. 하여튼 그런데 그렇대. 하여튼 근데 증여세나 이런 거를 직접 뭔가 상속받거나 증여함으로써 내는, 직접적으로 내는 거를 직접세랍니다. 알겠지? 자, 그럼 쌤 뭐 다 직접세지 간접세가 뭐가 있을까 하면 여러분이 많이 내는 간접세입니다. 편의점에 가서 사 먹을 때도 여러분은 세금을 내고, 뭐 여러분이 책을 사도 여러분은 냅니다. 부가가치세. 그래서 VAT라 돼 있지. 식당에도 부가가치세 적혀 있는 거 본 적 있지. 그게 간접세입니다. 그러니까 물건을 사는 만큼 그 비율에 따라 세금을 내는 거고, 그리고 간접적으로 냅니다. 세금을 바로 여러분 정부한테 내요? 거기 주인한테 내요? 주인한테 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편의점에서 계산을 하면 그 주인한테 부가가치세를 내고 그 주인이 나중에 그 부가가치세를 정산해서 국가에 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 특히 가게 하시는 분들 이거 엄청 예민해. 부가가치세. 그러니까 근데 그게 문제가 뭐냐. 우리 어머니도 그래. 우리 어머니도 국수를 파는데 국수가 8,000원이잖아. 한 원래 우리 어머니가 벌어야 될 돈은 7,200원이야. 왜냐하면 부가가치 10%는 정부에 줘야 되는 거야 원래. 근데 우리 어머니 그 생각 해 안 해? 안 하시지. 그래서 내가 8,000원 버는데 왜 정부가 이걸 가져가냐 이 생각하시지. 그럴 수밖에 없어, 장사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간접세는 특별히 부가가치세나 특별소비세, 뭐 자동차 사거나 이런 데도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이런 게 되는 거고. 자, 직접 소비세의 비중 증가는 소득 격차를 줄여 소득 불평등을 개선합니다. 즉 소득세는 돈을 많이 벌면 벌수록 많이 내잖아. 그래서 돈 많이 버는 사람이 세금을 많이 내니까 빈부격차가 어떻게 되겠어?
줄어들지. 돈 많이 버는 만큼 세금을 많이 내니까. 근데 부가가치세는 똑같이 잘 살든 못 살든 그냥 똑같이 10%씩 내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는 빈부격차를 해결해 줄 수는 있지. 이해되나? 그래서 그런 겁니다. 자, 그리고 직접세는 조세 저항이 큽니다. 이거는 아, 내가 왜 소득세 많이 내야 돼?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어? 국가가 흔히 어른들이 그러지 않지만 어떤 사람들 그런 말 하잖아. 국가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다고 세금을 이래 많이 걷어가 막 이런 말 하시는 분도 있잖아. 그런 게 주로 직접세, 조세 저항 큰데 그런 분들이 또 편의점 가서 막걸리 한 잔 또 마시잖아. 근데 거기도 세금이 있거든. 그러니까 즉 직접세는 조세 저항, 조세를 안 내고 싶은 마음이 큰데 간접세는 내는지도 모르니까 마시고 있는 거야. 그래서 고내항입니다. 자, 누진세. 재산이 많거나 소득이 많을 경우 세금이 점점 올라가는 게 바로 누진세입니다. 그래서 10억 초과하면 세금을 40% 내면 됩니다. 우리 집이, 선생님 우리 집 장사 잘 돼서 한 10억 벌어요. 그래 4억 세금. 근데 여기서 한번 물어볼게. 4억에 진짜 다 장사하는 사람들이 세금 낼까 안 낼까?
네.
안 내지. 왜냐면 비용 처리할 수 있는 게 있거든. 그리고 10억 이상 이래 넘어가면 대부분 법인 전환을 합니다. 법인 전환하면 법인세가 10%가 20%거든. 그거만 내면 돼. 그래서 대부분 기업들이 커지면 주식회사로 바꿔버리는 거죠. 그겁니다. 그리고 역진세는 오히려 가난한 사람한테 세금을 많이 내게 해버립니다. 그럼 이게 말이 돼야 안 돼? 안 되지. 그래서 잘 없습니다. 역진세는. 실제로 개념이 이런 거지. 자, 그럼 정부가 실패하는 원인으로 거리가 먼 것은 뭘까? 한번 보죠. 1분 동안 봐줘.
이렇게 많이 나오면 어쩔 수 없어. 하나도 포기가 안 되는 거야.
한점이라는
잘한다고 한순간.
자, 이거 몇 번인데? 4번인데 가볼게. 자, 전력 서비스 독점 공급함으로써 경영 효율성 저하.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러니까 정부가 독점적으로 뭔가 서비스를 제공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패하는 현상이 있죠. 우리나라로 치면 지금 한전이 누적 적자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한전 이러다가 진짜 한전 적자가 장난이 아니야. 근데 이게 왜 이래 돼버렸냐면 전기세를 올려버리잖아. 그러면 사람들이 그 정부를 좋아하겠어, 싫어하겠어?
싫어해요.
싫어하지. 그러면 선거 다가오면 그 정부에게 투표를 좋아, 안 줘?
안
안 주지. 그래서 생각보다 전기세를 올리는 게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오히려 전력을 한전에서 독점 공급하다 보니까 경영 효율성에 저하가 들어온 거고 들어. 그리고 바로 이겁니다. 바로 정치적인 이해 득실에 따라 정책을 한다는 겁니다. 아, 요번에 투표할 때 표 좀 얻어야 되는데 이러다 보니까 전기세 못 올리고 연금 개혁 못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정부가 실패하는 거고, 그리고 시장에 대해서 불안정한 정보가 있으니까 정부도 뭐 시장을 좀 몰라. 그래서 막 부동산 규제 때리고 이래버리니까 오히려 집값이 올라버리는 경향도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히려 너무 좀 멀리 보고 정치를 해야 되는데 단순히 앞에만 보고 막 저출산 문제라고 해가지고 막 우선 막 돈 막 푸는 거 있잖아. 이런 거 한다고 애기 안 놓거든. 그러니까 이런 게 오히려 정부를 실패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래서 4번은 오히려 이거는 맞죠. 고소득자한테 뭐 소득세 비중을 늘리는 경우 어느 정도 이게 시장의 효율성을 돌릴 수도 있다는 거죠. 이해되나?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끝내겠습니다.